선수들을 많이 발전시켰어요.
네.
그걸 정말 칭찬하고 싶습니다.
원투에서 이 타구는 일루 쪽으로 강백호가 잡아서 베이스를 밟습니다. 경기 종료. KBO 리그의 막내 구단 열 번째 심장, 새로운 챔피언 케이티 위즈가 창단 첫 통합 우승을 완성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
마운드의 활약이 돋보이진 않았어요.
결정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다는 거.
하지만
칠 팀에 쳐봐라.
젊다기보다 어린 선수죠, 진짜.
우리 구단이 투자를 하구나.
거기에 활용 정점을 찍었던 거는
어, 막강한 타선을,
정말 최고의 메이저리거 선수,
스윙 메커니즘이 굉장히 좋습니다.
좀 어떤 이슈들이 또 있었잖아요. 네.
원, 투, 쓰리 펀치죠.
선발 투수 세 명이 너무 잘 던졌어요. 오승환은 오승환이다라는 aging curve가 진작에 왔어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인데
어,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지 않은.
대단한 선전으로 봅니다.
정말 많은 것들이 잘 맞았던 해인 것 같아요.
진짜 나도 주인공이고 싶다. 저기 있고 싶다.
가슴 아프죠. 제가 그 기분을 알아서. 저 한계라는 선을 그어 놓으면 진짜 거기가 끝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노력한 것보다 더 해야겠다.